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자, 일단 주어진 문장 안 읽고 갑니다. 자, daylight is the only signal. 자, 햇빛이 유일한 신호는 아닙니다. That the brain can use for the purpose of biological clock resetting. 그래서 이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이 생체 시계 재설정의 목적을 위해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신호는 아닙니다. 생체 시계 resetting이라는 이야기는 밤이 되면 졸리고 아침이면 깨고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자, though it is the principal and preferential signal when present. 자, 비록 그것이 주요한 그리고 선호적인 신호이기는 하지만 존재할 땐. 여기는 it is가 생략되어 있는 접속사 분사구문이 되겠죠. 분사구문에서 접속사가 살아있는 거. 그래서 존재할 땐 주요하고 선호적인 신호이긴 하지만 유일한 신호인 건 아니다. So long as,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they are reliably repeating. 그래서 그것들이 자, 믿을 수 있게 반복되는 한에는 the brain can also use other external cues. 이 뇌는 또한 다른 외적 신호들을 사용할 수도 있다. 자, such as food, exercise, and even regularly timed social interaction. 그래서 음식, 운동, 그리고 심지어는 규칙적으로 시간 잡혀 있는 사회적 교류. 그러니까 이거 간단한 예는 뭐냐면 엄마가 아침마다 깨워주는 거. 8시 되면 학교 가라 그러면서 깨워주시잖아. 그지? 이런 신호를 바탕으로 이 뇌가 아, 아침이구나. 이렇게 해서 아, 일어나야지. 이런 걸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휴대폰 그만하고 자라! 매일 밤 새벽 1시에 어머니께서 그 얘기하시면 아, 잘 시간이구나. 이거 된다는 거죠. 자, all of these events, 모든 이러한 이벤트들, 요거를 앞에 얘기하는 거야. 이것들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 To reset the biological clock. 생체 시계를 재설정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분사 구문이 되는 거지. 자, allowing it to strike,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면서 to strike a precise 24-hour note. 그래서 정확한 24시간의 음을 울리게끔 하면서. 그러니까 하루 24시간이잖아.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정확한 이 노트는 음악에서의 음자.
그러니까 자명종처럼 따르릉 울리는 거지. 시간마다. 이거는 시간을 알려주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야, 밥 먹을 때야. 아니, 일어날 때야. 학교 갈 때야. 학교? 그 다음에 밥 먹을 때야. 잠잘 때야. 이런 거. 자, 그래서 despite not receiving light cues due to their blindness. 그래서 그들의 실명 때문에 충분한, 그러니까 빛 신호를 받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죠. 빛의 신호를, 그러니까 실명된 사람들은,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은 이런 걸 받을 수가 없잖아. Other phenomenon act, 다른 현상들이 작용합니다. 그들의 재설정 유발 장치로서. 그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음식, 운동, 그 다음에 regularly timed social interaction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돼야 되겠지? 왜? 그들의 실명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그들이 누군지를 모르잖아. 가보자. 자, 그래서 it's the reason, 그것은 이유입니다. That individuals with certain forms of blindness, 일단은 무엇을 가진 어떤 특정한 어떤, 그러니까 certain 여기서 그냥 어떤 형태의 실명을 가진 사람들이, 그러니까 실명 상태를 가진 사람들이 do not entirely lose their circadian rhythm, 그들의 24시간 주기 리듬을 완전하게는 잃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실명한 사람들 이야기가 나왔었네. 자, 그래서 any signal that the brain use, 그래서 어떤 신호든 그 뇌가 사용하는 for the purpose of clock resetting, 그래서 시간 재설정의 목적을 위해 이 뇌가 사용하는 어떠한 신호든 is termed, 여기서 any의 그 뉘앙스에는 모든이 들어있는 거야. 자, 여기는 named, 이름 불러집니다. 아니면 called, 목적격 보어라고 불리다. Zeitgeber라고 불립니다. 독일어니까 나도 몰라. 어떻게 발음할지. 그래서 독일어인 time giver or synchronizer, 동기화하는 것 아니면 시간을 알려주는 것으로부터의 그 용어라고 불립니다. 이건 독일어예요. 따라서 while light is the most reliable, thus the primary Zeitgeber, 이 빛이라고 빛이 바로 가장 믿을 수 있고 따라서 가장 그러니까 주요한 Zeitgeber이겠지만 there are many factors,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That can be used, 수동태네. In addition to or in the absence of daylight, 햇빛에 더하여 혹은 햇빛이 없을 때 사용될 수 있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존재 구문이죠.
그러니까 빛으로만 우리가 우리 생체 리듬을 알 수 있게 되는 건 아니다 라는 지문의 내용이네.